MSCI 변경안이 적용될 경우 관련 종목의 사전 급등 현상이 다소 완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엠에스씨아이의 극단적 가격 상승 요건 강화 이슈입니다. 지난 오일 엠에스씨아이가 지수 방법론상의 극단적 가격 상승 요건을 강화하는 협의 과정을 발표했습니다. 극단적 가격 상승 요건이란 MSCI 스탠더드 편입 예정 종목 중 최근에 주가가 극단적으로 상승했던 종목은 편입이 안 되는 규정입니다. 극단적 상승은 마감일 기준 직전 오 일부터 육십 일까지의 구간 수익률을 측정하여 판단하고 있는데요. 판단 기준에 구십 일부터 이백오십 일까지의 주가 수익률까지 체크하는 것에 대해 협의하고 있습니다. 최근 MSCI 편입 관련 종목들이 실제 리뷰 발표 시점보다 이, 삼 개월 이상 빨리 상승하면서 극단적 가격 상승 요건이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점차 늘어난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변경된 방법론이 실제 적용될 경우 관련 종목의 사전 급등 현상을 일부 진정시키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번 변경안은 사월 중순에 최종 확정되어 오월 리뷰에 바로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한편 강화된 극단적 가격 상승 요건으로 오월 리뷰 편입 가능 종목에 대한 내부 시뮬레이션을 진행해본 결과 아직 해당 요건으로 편입이 어려운 종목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